안녕하세요. 브이윤쌤입니다.
아, 아 이제 생각보다 그렇게 안 춥네요. 아니, 좀 전까지만 해도 눈이 어마어마하게 내려가지고 저희가 저녁 먹으러 좀 나가야 되는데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지금 눈이 그쳐가지고.
저녁을 먹으러 갑니다.
주말 부부면 수시로 들여다보기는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금방 엉망돼 있고 금방 엉망돼 있고.
아파트 현관문을 여는 순간 탄내가 너무 심한 거예요. 온 집안이 탄내에 찌들어가지고 깜짝 놀라서 물어봤더니 글쎄 냄비를 하나 태웠다는데 태운 정도가 아니라 뚜껑이 유리로 되어 있잖아요. 그 유리가 다 녹아가지고 사탕처럼 바스러지더라고요. 남편은 출근하고 저는 그때부터 여섯 시간이 넘는 노동을 했습니다. 벽지부터 문짝까지 집에 있는 가전제품들 모두 물걸레질로 탄냄새를 없앴습니다. 그리고 이불 빨래도 새로 다 해야 됐고 여기저기 구석구석 대청소를 했습니다.
아휴, 가기가 귀찮아요. 아까 눈 내리는 거 보니까 그냥 심란해가지고 안 되겠다. 그냥 오늘은 그냥 여기서 하루 또 같이 지내다가 어차피 남편이 이일날 출근하니까 그래서 그냥 오늘은 같이 여기서 맥주 한잔하고 둘만의 시간을 좀 보내다가 가겠습니다. 서방님, 어, 인사 좀 해주세요. 진짜 오랜만에 둘이 이렇게 그냥 걸어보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. 서울 한강 여름에 한번 돌고. <laughs> 더 쪼만해져? 쪼만한 키가. 건배. 깻잎이 맛있네요.
아, 찰랑찰랑 주세요. 마지막 잔. 어, 진짜 좋다. 와, 잘 먹었습니다. 와, <laughs> 얼굴이 다 익었네. 와, 진짜 얼굴이 익었네. 오랜만에 맥주 좀 많이 마셨다고. 내가 원래 술 마시면 하얘지는데 이제 건강해졌다는 뜻인가? 응?
뜨거운, 뜨거운 물이 있어서 그래.
뜨거운 불 앞에 그냥 맥주를 우리가 세 병이나 소맥을 했으니까, 응? 소맥을 해가지고. <laughs> 저기 서방님, 오랜만에 와이프하고 단둘이 이렇게 그냥 술 좀 한잔 하니까 좋아요? 지대로 먹었는데 오늘은. <laughs> 우리 남편은 말을 잘 안 해. 뭘 질문을 하면 대답을 잘 안 하고 자기 딴에는 <laughs> 나를 좀 도와준답시고 뭐를 하기는 하는데 액션만 취해요. 맨날 뭔 부위 뭐 <laughs> 저 하트 모양을 하다가 막 손이 이상해지고. 아이. <laughs> 어이, 왜 으슥한 데로 데리고 가고 우리야. 술도 한잔 했는데. 서방님, 나 이런 데는 또 처음 보네? 이거 사람도 안 사는 것 같은데. 이런 데가 다 있었어? 아니, 새길이라도 앞에 큰 대로 코앞인데 그래. 나를 글로 모셔야지. 그렇게 새길로 으슥한 곳으로 그냥 음흉해. 알고 보면 아주 그냥, 이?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? 알았어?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